주 이름으로 이 새벽에 만나게 돼서 또 반갑습니다. 설날 명절에 주님을 향하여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사랑하는 귀한 이들이 주를 찾아 예배자로 섭니다. 그 간절함을 받으시고 주님 주신 평강 가운데 더 평안을, 또 감사함을, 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귀한 주의 인도하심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0절부터 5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40절부터 56절입니다. 먼저 성경을 읽어볼까요? 어떤 말씀을 주어지는지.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 가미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2년 어제 같은데 벌써 2022년 1월을 마감하는 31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면서 예배 자리로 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비록 영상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에 찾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복을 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구절은 이와 같습니다. 40절부터 42절에 보면 가버나움으로 돌아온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집에 와서 외동딸 딸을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43절부터 48절에 보면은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도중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치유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49절부터 56절에 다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는 사건으로 오늘 본문을 마감하고 있어요. 자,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묵상에서 보면은 고난이 왜 오는지 몰라도 그 고난을 어떻게 통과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왜 오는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그 고난을 어떻게 통과해야 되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한 가정의 딸이 큰 병을 앓게 되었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엄청 답답하고 안타까움을 느꼈다고 그래요. 그리고 울면서 기도하는 순간에 야, 나도 이렇게 힘들고 안타까운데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니 얼마나 더 그를 안타까이 여길까, 불쌍히 여길까 하는 이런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치유, 그리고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의 모습은 정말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인생에 답이 없어요. 헤어날 길이 없습니다. 막다른 길이고 소망이 없어 보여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마지막 아무것도 소망이 되지 않는 곳에서 소망이신 주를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먼저 기록에 나온 가버나움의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합니다. 그 중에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있어요. 이 회당장이 예수님을 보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 내용이 41절에 나오죠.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거니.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회당장이라는 직분이 당시 때 한 회당이 있으면은 그 회당 안에, 그 지역의 그 회당 안에 세 명의 회당장이 있었어요. 이 회당장은 아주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신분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엎드리고 또 예수님께 요청하는 이런 모습을 우린 보게 되어집니다.
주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 엎드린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기도로 늘 연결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인생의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엎드리기보다는 우리는 나의 위치, 또 사람들의 시선, 또 그거 말고도 다른 예수님 외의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지속적으로 찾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한낱 전도자에 불과한 예수, 한낱 사람들 중에 나사렛 출신이라는 이 부정적 요소가 이 표딱지처럼 쫓아다니는 예수에 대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분과 사람들의 시선을 넘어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을 향하여서 오늘 본문에 말하는 것처럼 그가 발 앞에 엎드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간절함입니다. 다시 이 말을 우리의 말로 끄집어 와서 말하면 그래요. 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됩니다, 엎드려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왜 이 엎드림이 되지 않은 걸까요? 중요한 것은 간절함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사람의 시선을 넘어서 자기의 경험을 넘어서 예수가 누군지 이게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는 내가 동의를 하는 믿음은 있는데 실제적 믿음이 없다 보니까는 우리는 엎드려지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이 우선적으로 내 마음에 내 삶에 작용하는 것이. 그러나 야이로는 자기가 가진 직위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 앞에 그는 이것을 다 내어 던져버리고 정말 성경에 나타난 이 삭개오처럼 모든 시선을 던져버리고 예수 앞에 엎드렸다는 것이 그의 절박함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절박해? 예수께 엎드리고 예수를 찾는 것만큼 절박합니까? 여러분 인생의 구원을 향해서 절박합니까? 설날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절박하게 구원을 요청하며 예수님께 엎드립니까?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올라온 여러분, 그러니까 영상으로 예배드린 여러분은 더 절박함을 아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 절박함이 성경에 오늘 42절에 나옵니다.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죽어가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환호하며 그분 앞에 달려가서 엎드릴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불안한 우리의 삶, 염려되어지는 우리의 인생, 두려운 삶에 부딪혀오는 수많은 무거운 인생의 짐들 앞에서 우리는 예수 앞에 엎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엎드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급하게 야이로는 자신의 외딸이 죽어가고 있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고 시간이 급급한 시간 속에 갑자기 한 여인이 등장해요. 이 여인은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에 대한 정보가 오늘 본문 43절에 나오죠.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자, 이 여자는 어떤 병을 앓고 있어요? 혈루증, 몸에서 피가 나오는 부정적인 병이에요. 이것은 레위기에 기록한 것처럼 부정적인 병이고 그녀의 손을 닿거나 그녀와 피부에 접촉했거나 그녀의 모든 내용들은 결국 모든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또 더군다나 그녀에게는 어떤 해답을 해결할래야 해결할 수 있는 자신의 경험, 자신의 능력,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걸 다 쏟아부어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인생의 막다른 길에 접어들어 있습니다. 12해라고 그러잖아요. 이 12해라는 것은 완전수입니다. 이 12해라는 것은 그만큼 절망적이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러한 그녀의 절망성을 그대로 내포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는 뭐라고 기록할까요? 세상적인 방법들을 다 기록해 썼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라고 이야기해요. 많은 의사들도 그녀에게 다가왔지만 도리어 돈만 허비했을 뿐 치유되고 진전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리어 그녀에게는 더 중하여졌던 터에 라고 이야기해요. 그렇게 막다른 길, 그렇게 인생의 절망의 길로 접어들었을 때 오늘 성경에 그녀의 행동이 나옵니다. 어떤 행동일까? 44절에 이렇게 말하죠. 예수의 뒤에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라고 이야기해요. 옷가에 손을 댔어요. 그리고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믿음이라 그래요. 예수가 누군지 알지 못하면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무지해도 자신의 부정함을 다른 이에게 전가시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 병을 고치는 분이야. 세상의 의사도 세상에 경험되어진 수많은 돈을 사용해서도 안 되는 이 문제를 여러분 의사를 외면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사용했음에도 한 가지 해보지 않았던 바로 이것, 예수께 기대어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의 그 옷자락에 손만 대도 치유될 것이라는 이 확신적 믿음이 결국은 그녀의 몸을 치유하도록 바꿔줬다는 것이.
이 혈루증, 다시 말합니다. 흐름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타인을 부종하게 만드는 것이 타인 중에 끼어들 수도 없습니다. 그녀가 이곳에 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생명을 무릅쓰고 그런 간절함, 그의 인생의 막힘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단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믿고 왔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던 그녀의 이 믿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 치유된 사건 앞에 반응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45절이에요. 내게 손댄 자가 누구냐? 내게 손댄 자가 누구냐 그럴 때 무리의 반응은 뭐라고 해요? 다 아니라, 다 아니라. 우리 다 손을 댄 적 없어. 여러분, 왜 이 말을 기록했을까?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왜 이 말을 기록했을까? 성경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예수님의 밀치고 밀리고 이런 정말로 숨 쉴 수 없을 만큼 모여드는 이 무리 속에서 자기는 손댄 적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를 만나야 될, 예수께 손대야 될 어떤 의지와 또 어떤 그런 이유들이 다들 없었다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러나 그녀는 예수님께 손대야 될 이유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내 몸을 치유해 줄 거야. 예수님이 내 삶을 고쳐주실 거야. 이게 그녀만이 가지고 있었던 손댔던 이유예요. 모두는 아니라 그래요. 베드로는 또 뭐라고 그럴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자, 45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런 말이죠. 여기에 보니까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라는 것은 이들은 구경꾼에 불과했다라는 것을 또 생각해 보게 만듭니다. 42절 후반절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죠. 자, 42절 후반절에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무리가 밀려들더라. 여러분, 이 말은 완전히 질식시키다라는 쉬네푸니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의 질식시킬 정도로 밀어붙여 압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밀려드는지 이곳에서 사람들 뭐래? 나 안 만졌어요. 그런 적 없어요. 베드로도 뭐라 그래요? 이 질식시킬 만한 이 엄청난 무리들을 좀 보소서 누가 손댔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면서 의미 부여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녀에게는 의미 부여가 뿐만이 아니라 생명이 부여되어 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에스더의 마음처럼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지려고 하는 그녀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자신의 능력이 나은 것을 보면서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숨기지 못하고 떨며 나와 엎드려서 그 손댄 이유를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에게 말하게 했어요. 말할 수밖에 없도록 예수님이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가시고 나서 그녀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할까요? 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녀의 행동이 뭐라고요? 믿음이에요. 어느 때? 인생이 절망 속에 있을 때. 더 이상 그녀가 어떤 세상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다 안 만졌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사람들 좀 보소서, 얼마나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밀려오는지 좀 보십시오 라고 하는 상황에 이 베드로가 한 말과 달리 예수님이 보신 것은 그녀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게 믿음이고 이 아무것도 아닌 이 믿음이 그녀의 삶을 바꿔놓습니다. 여러분의 행동은 믿음으로 행동합니까? 절망 속에서, 막힘 속에서, 인생이 더 이상 뚫고 나갈 수 없는 그 인생의 절박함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정말로 믿음으로 여러분 반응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야이로의 집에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49절을 보면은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참 슬픈 소식이에요. 그녀를 세워놓고 내가 그랬습니다, 저쩝니다 라고 잠깐 지체하는 동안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마음이 감정적으로 이 상처들, 이 고통들, 어쩌면 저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을 붙잡지만 않았으면 혹시라도 예수님 빨리 가서 나을 수도 있을 텐데 이미 이 절망적인 상황에 해답이 없어요. 죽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아무런 인간으로서의 해낼 수 없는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는 그 야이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 보십시오. 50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뭐라 말씀하셨어요? 믿기만 해라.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뭘까요? 예수님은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말투 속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아파하고 그럴 때 그 사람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길 원치 않아요. 예수님 당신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믿으라, 믿기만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앞에서 일어났던 혈루증의 여인, 내 사건이 아닌 것 같지만 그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더 성장시키고 촉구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회당장의 집에 갔을 때 이 절망적인 상황들이 그대로 펼쳐지고 있어요. 자, 52절을 봅니다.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절망적인 상황을 예수님 뭐라 그래요? 잔다 그래요. 이미 그곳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울고 통곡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직업적으로 초상집을 다니면서 일을 하는 고용된 사람입니다. 이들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우리가 대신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그 초상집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죽었다라고 하지 않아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이 음성을 들었던 저 고용된 사람들의 반응은 뭘까요? 비웃음이었어요. 나의 상황이라는 것이 저들의 눈에 비춰주면은 이거는 비웃음이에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할 때 동일한 예수님께서 아니야 이 상황은 절망이야 라고 하는 때 아니야 소망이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비웃어요. 그들이 비웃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자, 볼까요? 성경에 53절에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라고 이야기해요. 안다, 에이도테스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은 무언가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수많은 상갓집을 돌아다니고 직업적으로 다니고 이러다 보니 그 사람들의 경험은 아, 이러면 죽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 죽음을 사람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잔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그곳에 바뀌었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서 그곳은 절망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자리가 되어집니다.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두려움의 자리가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다 자포자기하는 그런 인생의 막힘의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 부활의 시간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54절에 그의 손을 붙잡고서 이르시되 일어나라 아이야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시고 52절에 보니까 그 영이 돌아와서 일어나고 먹을 것을 주게 되어지고 이러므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설날 명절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 참 사는 게 쉽지 않죠? 어렵죠? 힘든 소식도 많이 듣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그럴 때 여러분 누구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화 중에 Don't Look Up이라고 위를 보지 마, 위를 보지 마, 그냥 내 이 땅의 것만 자꾸 보고 싶도록 만드는 세상적인 이런 영화의 제목 같은 이런 일들이 우리의 현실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땅을 볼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인생의 혈루증을 앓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 인생의 절박함으로 다가오는 내 자식이 죽은 것처럼 정말 인생의 그 경험되어진 내 기준 앞에서 아무런 답이 없을 때, 바로 그때 주님을 더 바라봐야 될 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으로 오늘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서길 원합니다. 자신의 딸이 죽음 앞에 몰리는 상황을 보면서 절박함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던 야이로처럼 주 앞에 엎드려지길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의 관점으로 흔들리고 무너지는 우리의 현실 앞에 혈루증 앓고 있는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간절함으로 나아갑니다. 내 경험을 앞세우며 직업을 앞세우며 나는 잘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저들과 달리 오늘 주님이 진짜 삶의 이유고 생명의 이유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임을 오늘도 아나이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 2월이 다시 한번 소망이 되게 하시고 1월 오늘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각자 조용히 기도하시면서 이 새벽을 열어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